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가 당내 대선 경선 절차 및 결과의 공정성 의혹을 제기하며 경선 자료 공개를 요구한 황교안 전 당대표를 원색적으로 비난하면서 징계를 시사하고, 이에 대해 황교안 전 대표가 정면으로 받아쳤다는 소식을 어제 두 편의 영상을 통해 잇따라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의 강압성 발언들에 대해서는 황교안 전 대표의 반박문 외에도 지식인들 사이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부장판사 출신인 차기환 변호사는 황교안 후보 징계 운운하는 발언과 관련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당내 경선에 대해 부정의혹 제기한 황교안 후보를 징계하겠단다. 반장 선거를 해도 이의를 제기하면 투표지 다시 세어보는 것은 기본이야. 당원의 권리 행사하는 걸 해당 행위라네. 내년 대선 부정의혹 제기할 가능성을 원천 봉쇄하네. 이상은 차기환 변호사의 코멘트였습니다. 다음은 사일오 국투본 사무총장인 도태우 변호사의 코멘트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도태우 변호사는 이준석 대표가 황교안 전 대표의 경선 중단 가처분 신청과 관련해 보수의 악성 종양 같은 문제에 운운한 발언과 관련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악성 종양? 당규상 여론조사 전문가위원회 구성해야 한다는 말이 맞으니 이 차 경선 후에야 뒤늦게 구성한 것 아닌가? 악성 종양이라면서 말은 왜 따르지? 당원의 절반 이상, 국민의 삼분의 일 이상이 부정선거 있었다고 보는데 야당의 길목을 지키고 앉아 검증 요구조차 원천 차단하는 것이야말로 암적인 행동 아닌가? 이 내용은 황교안 후보가 사실은 이 차 경선 어, 컷오프 전 진행 중에도 당헌 당규에 따라서 여론조사 전문가위원회를 구성해야 한다는 요구를 계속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을 국민의힘 지도부나 선관위는 무시해버리고 이 차 컷오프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 차 컷오프 발표 이후에 이 문제가 불거지고 절차상 지금 여러 가지 문제점이 부각되면서 뒤늦게 여론조사 전문가위원회 이제 구성하겠다고 며칠 전에 발표한 것입니다. 그거에 대한 지금 도태우 변호사의 코멘트인 것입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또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당헌 제육 조 제칠 호는 당의 처분에 이의가 있을 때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권리를 당원의 권리로 규정하고 있다. 이의를 제기하는 당원과 일체 면담하지 않고 이의 제기를 해당 행위라며 징계 예고하는 이준석 당대표. 하태경 의원의 지시인가? 이게 자유민주주의인가? 그러니까 이 부분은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헌에 따르면 당의 처분에 이의가 있으면, 그러니까 다른 견해가 있으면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권리를 당원의 권리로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황교안 전 대표의 경선과 관련된 이의 제기는 당사자로서 당연한 이의 제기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지금 당원에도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권리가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의를 제기한다든지 뭐 의혹을 제기한다든지 앞으로 하면 소위 해당 행위로 보고 엄단하겠다, 그러니까 징계하겠다, 지금 이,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비판을 한 그런 내용입니다. 다음으로는 사일오 국투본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민경욱 전 의원의 코멘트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민경욱 전 의원은 우선 이런 내용을 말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준석이 윤리위원회 개최를 들먹이며 황교안 후보에 대한 징계 가능성을 내보이기 시작했다. 김재원 단장이 진상조사 결과를 밝혔다는데 도대체 언제 뭘 밝혔다는 얘기인가? 이 부분은 이준석이 어제 최고위원 회의 그리고 그 이후 기자들과의 발언 때 나온 이야기, 그러니까 김재원 최고위원이 맡고 있는 공명선거 추진단에서 조사했는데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의를 제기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황교안 전 대표도 그렇고 지금 민경욱 전 의원의 반박은 뭐냐면 그 조사가 제대로나 됐냐 이 말입니다. 황교안 전 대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자료조치 요구라든지 이 한 거 해서 바로 다음날 별 문제 없다는 식으로 발표를 해버린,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무슨 적절하게 충분한 조사가 이루어졌겠느냐고 황교안 전 대표도 그렇고 민경욱 전 의원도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경욱 전 의원은 또 이준석 대표가 어제 말을 하면서 어떤 말이 있었느냐 하면, 제가 이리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이유는 지난 사일오 총선 이후 부정선거 주장하다가 스스로 명예를 갉아먹고 추락하는 정치인이 있다. 그 길을 따라가는 정치인이 없었으면 한다. 어쩌고저쩌고 이런 내용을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거와 관련해서 어느 신문에서 이게 민경욱 전 의원을 겨냥한 것으로 해석된다, 이런 보도가 나오자 그에 대해서 민경욱 전 의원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준석의 이 말이 혹시 이 경향신문 기자의 말대로 나를 겨냥한 거라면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이어갑니다. 추락이라니 당치 않다. 명예를 갉아먹다니 더욱 당치 않다. 나는 모든 허울을 벗은 상태로 오로지 부정선거 척결과 정의만을 위해 싸우는 내 자신이 자랑스럽고 자랑스러울 뿐이다. 국회의원 배지를 옷깃에 달고 그 무게에 겨워하던 지난 사 년에 비하면 하고 싶은 말을 하고 가고 싶은 곳에 가서 마음껏 싸우는 나는 지금 얼마나 자유로운가.
이 부분은 민경욱 전 의원의 반박입니다. 어, 여러분께 차기환 변호사, 도태우 변호사, 민경욱 전 의원의 반박, 비판을 소개해드렸습니다만은 아마 지금 이런 비판과 반발 움직임은 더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 많은 곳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준석 발언에 대한 질타, 반박, 비판 그런 내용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